네, 안녕하십니까, 이음트럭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오랜만에 특장차, 집게차 소개시켜드리려고 하고요. 이제 앞놀이라든지 집게차들이 이제 슬슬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뭐 허가를 준비하는 업체들도 계실 거고, 차량을 변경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예, 많으신데, 메가트럭 집게차고요. 방통 길이는 7m, 인증 방통이고요. 거기다 자동 덮개가 달려있고, 장비는 히아브 12000XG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전 사용하셨던 분들은 생폐, 이제 아파트 분리수거를 싣고 다녔던 차량이기 때문에 철근을 싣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그래서 방통이 옆으로 삐져나오거나 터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는 차량입니다. 한번 지금부터 보시죠. 이 차량은 메가트럭 17년식이고요. 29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앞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굉장히 괜찮고요. 보통 지금 집게차 운행하셨던 분들 차들 보시면은 실내가 굉장히 좀 지저분한데 이 차량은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예, 저희가 클리닝도 해놨고 다 해놔서 PTO는 1, 2, 3번 이렇게 버튼도 다 표기도 해놨고요. 사고는 없었고, 지금 보시다시피 방통은 완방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완방통인데, 지금 부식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일반 처리라서 최대한 부식을 적게 하라고 이제 사비 페인트로 다 보통은 칠해 놓습니다. 이렇게 적색깔로 이렇게 칠해 놓는데, 보시면 이렇게 꽃핀 자국도 있는데, 17년 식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8년 된 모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세월의 흔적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축 타이어는 솔직히 서운합니다. 예, 근데 앞뒤 타이어 트레드는 굉장히 괜찮고요. 지금 보시면은 <clears throat> 뒤쪽으로 보시면은 뒤쪽이 조금 방통이 조금은 안 좋지만 장비 상태는 굉장히 끝내줍니다. 예, 장비 상태는 굉장히 좋고, 어디 지금 뭐 유압류가 흘러나오거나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아무래도 뭐 무거운 걸 싣고 다니던 차량이 아니라서 굉장히 좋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clears throat> 반대쪽 방통 상태도 이 정도면은 철근하시는 차량에 비하면은 굉장히 깨끗한 편입니다. 네, 굉장히 잘 했고, 그 다음에 유압유 탱크, 그 다음에 에어 탱크, 그 다음에 토미 에어서스가 달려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전체적으로 사용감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차량 말고도 저희가 다수의 보유 차량들이 있고요. 17년에 생활 폐기물을 했던 집게차들이 집게 상태가 여태까지 봤을 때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장비 상태는 특 A급이고 방통 상태는 조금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굉장히 양호한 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외 다수 보시면은 옆에도 집게차도 있고요. 연식 더 좋은 것도 있고 더 안 좋은 것도 있고 완방통도 있고 일반 적재함도 있고 하니까요. 집게차는 보실 때 총 몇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내가 사용할 장비가 용량이 어떤 규격의 차량인지, 그리고 방통이 인증된 방통인지, 그리고 나머지 허가가 난 차량인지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는 다 허가 난 차량들만 매입해서 판매를 하고요. 허가가 난 차는 아닌 차들은 검사 받으실 때 방통을 떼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그건 꼭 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